주변에서 이런 말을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저도 선생님처럼 티칭 잘하고 싶어요. 아니, 고객님들 앞에만 서면 말이 버벅거리게 돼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강사분들이 진짜 많은데 지금부터 딱 5분만 집중해 보세요. 그러면 제가 무조건 티칭 잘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진짜 똑똑하신 필라테스 강사분들은 귀찮음을 이겨내시고 제가 드리는 이 미션을 끝까지 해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번 따라가 보세요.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티칭을 정말 못해 봤기 때문이거든요. 저도 티칭 진짜 못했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레슨 시간만 다가오면 뭐 가슴이 쿵쾅쿵쾅 뛰고 막 도망가고 싶고 이럴 정도였거든요. 수업 1시간 전에는 막 가슴도 아프고 배도 갑자기 아파오고 막 그랬었어요. 또 괜히 말도 없고 무뚝뚝하고 이런 회원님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수업이면 식은땀도 나고 너무 힘든 거죠. 그만큼 제가 레슨 때 티칭하기를 두려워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티칭에 공포가 있는 분들의 그 마음을 정확하게 이해합니다. 자, 필라테스 지도자 과정에서 티칭 테스트 다들 보시죠? 얼마나 또 열심히 준비를 합니까? 그런데 솔직히 기계 같은 이 티칭 방법으로 현장에서 먹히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고객들은 그렇게 시험 대상자들처럼 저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반응이 아예 없거나 뭐 뚱한 표정으로 불만을 표시하시거나 또 산만하신 경우도 있고 다양한 요구들이나 뭐 질문들을 많이 듣다 보면 강사들이 페이스가 흔들리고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고객이 만족하지 못하는 것 같으면 괜히 더 위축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애초에 지도자 과정에서 훈련받은 게 현장에 그대로 적용되는지 냉정하게 한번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도자 과정에서는 뭐 verbal cueing, hands-on 이런 거 다 교육하지만 실제로 고객들은 그런 방법으로 효과가 나질 않는다는 거죠. 제가 팩폭 하나 날릴까요? 조셉 필라테스는 말을 별로 하지 않았습니다. 조셉 필라테스에게 실제로 레슨 받은 남자분이 쓴 책이 있잖아요. 내 안의 사자라는 그런 책이 있는데 그분이 실제로 현장에서 뭐 세미나도 하고 하거든요. 그 책에 봐도 조셉은 과묵했고 딱딱하고 뭐 이런 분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자, 말을 많이 한다고 고객이 움직이는데 도움이 될까요? 자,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탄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전거를 타는데 왼발은 어떻게 하시고요, 오른발은 어떻게 하시고요, 시선은 어떻게 하시고요, 또 그 말을 옆에서 계속 누군가가 조잘조잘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더 정신없지 않을까요? 실제로 더 많은 cueing은 고객에게 더 많은 긴장을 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뇌과학적으로 이런 것들은 증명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단단히 착각하고 있다는 거죠. 열심히 cueing을 하는 거랑 고객이 반응하는 거랑은 별로 상관이 없다라는 겁니다. 실제 또 제 사례로 제 아내를 통해서 제가 주장하는 게 더 명확해졌었는데 뭐냐면 아내와 필라테스 수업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 평소에는 뭐 남자 선생님 수업을 하시다가 어느 날 뭐 휴가를 가셔서 여자 선생님이 대강을 오셨습니다. 근데 그분은 뭐 설명도 열심히 하시고 에너지도 넘치고 겉보기에 굉장히 열정적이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수업이 끝나고 아내에게 물어봤습니다.
누가 더 잘 가르친 것 같아? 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내가 막 짜증을 내면서 말하더라고요. 남자 선생님이 훨씬 낫다. 이유를 물어보니까 의외로 굉장히 단순했죠. 여자 선생님은 말이 너무 많아서 오히려 뭐 하라는 건지 하나도 이해가 안 된다 라고 했고, 반면 남자 선생님은 말은 별로 없었지만 필요한 포인트만 딱 집어주니까 훨씬 이해가 잘 됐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건 제 아내의 경험으로 모든 걸 일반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부터 말할 사례를 들어보시면 더 확신하시게 될 겁니다. TPI라는 협회 아세요? 골프 퍼포먼스 지도자 과정을 배출하는 세계적인 교육협회죠. 여기서 교육하는 방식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말을 줄이고 보여주고 따라하게 하는 그런 방식을 쓰거든요. 길게 설명하는 대신에 심플한 cueing으로 방향만 제시하고 나머지는 고객이 직접 느끼도록 환경을 만드는 데 집중을 하는 겁니다. 자, 이걸 보고 정말 저는 인상 깊었는데 말로 움직임을 바꾸는 게 아니라 환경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회복시키는 방식이 훨씬 더 강력하다는 걸 보여줬던 실제 사례인 거죠. 필라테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왜 이 방식이 효과적이냐면 뇌가 움직임을 배우는 과정 때문인데 외부 명령을 계속 받으면 뇌는 수동적으로 반응을 합니다. 하지만 스스로 감각을 탐색을 하거나 움직임을 만들어내면 뇌는 능동적으로 학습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배운 움직임은 훨씬 더 오래 남게 되죠. 쉽게 잊혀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회원이 집에 돌아가서도 그 움직임을 유지할 수 있고 일상생활에서도 계속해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반대로 강사 말만 듣고 그것만 계속 따라하게 되면 동작은 수업이 끝나면 금방 사라지게 됩니다. 초보 강사분들이 말을 많이 하는 건 충분히 이해합니다. 처음에는 말을 많이 해야 수업을 열심히 한 것 같고 회원님들도 아, 선생님이 친절하게 설명도 해주시고 꼼꼼하다라고 느낄 수 있거든요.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겉모습일 뿐인 거죠. 말을 많이 해서 전문적으로 보이는 거랑 실제로 회원 몸에 변화를 만들어내는 거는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잘해 보이는 강사랑 효과를 주는 강사가 다르다라는 거죠. 회원이 진짜 원하는 건 강사의 어떤 그런 수많은 cueing이 아니라 자기 몸의 변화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말을 줄이고 스스로 느낄 시간을 줬을 때 훨씬 더 크게 일어납니다. 자, 그러면 또 이렇게 반박하는 분이 계실 겁니다. 아니, 네가 뭔데 그런 말 하냐? 네가 우리 선생님보다 유명하냐? 뭐 이런 말을 하는 분도 계시겠죠? 그래서 제 이야기를 잠깐 하면 15년 동안 저는 운동 지도를 해왔고 지금은 그냥 1회 수업료를 한 20만 원 받고 꾸준히 회원이 찾아올 정도입니다. 그리고 또 현역 트레이너 시절에는 70명이 넘는 강사와 트레이너가 함께 있는 센터에서 매출을 항상 1등을 했었습니다. 자, 매출 1위는 단순히 영업을 잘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운동 효과가 없으면 아무리 친절하고 설명을 잘해도 회원은 남지 않겠죠. 하지만 효과가 있으면 자연스럽게 소개가 이어지고 재등록률도 계속해서 올라가는 겁니다. 이걸 제가 직접 경험을 했고요. 그리고 이런 걸 바탕으로 해서 제가 필라테스 센터를 코로나 시기에 오픈해서 3개월 만에 원금 회수를 했고 4개월 만에 고객을 줄 세우기를 끝냈습니다. 제가 cueing을 어떻게 할까요? 저는 말이 별로 많지 않습니다. cueing이 엄청 심플하고 말없이 기다리는 순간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뇌과학의 기본적인 메커니즘, 그리고 아내의 사례, 세계적인 교육협회의 사례, 제 사례를 통해서 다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말을 많이 하는 게 좋은 티칭 방법일까요? 오히려 말을 하지 않고 고객이 움직임을 집중할 수 있게 기다려보는 건 어떨까요? 자, 저희 필라테스 강사는요, 무대에서 연기하는 배우처럼 스크립트를 줄줄 외워서 하려니까 더 떨리고 두려운 겁니다. 우리는 연극 배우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타겟 근육을 명확하게 말하라고 하는 강사분들 되게 많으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막 전문 지식이 계속 있어야 되는 것 같은 거예요. 애초에 필라테스는 타겟 근육을 강화시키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단지 움직임을 조절하는 게 목적인 거죠. 만약에 한 다리로 서서 버티는 동작을 한다고 가정해 볼까요? 여기서 타겟 근육이 어디세요? 어떤 근육에 집중해야 한 다리로 오래 서기를 잘할 수 있을까요? 그냥 이 동작에 집중하는 게 목적이 됩니다. 잘 유지하기만 하면 되는 거지 어떤 특정 근육이 집중을 한다고 해서 이 자세가 잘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또 실제 저희 필라테스 동작으로 예를 들어볼까요? Roll up, roll down을 한다고 하면 타겟 근육이 어딘가요? 필라테스 anatomy 이런 거 보면 복직근, 대퇴부 이런 게 나오죠. 근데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 근육에 집중을 한다고 roll up, roll down이 잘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현장에서는 고객들이 묻습니다. 이거 어디 운동이에요? 어디 집중해야 돼요? 어디 근육 운동이에요? 이런 거 많이 묻거든요. 이거에 답하려고 하니까 어디 근육이다 라고 이제 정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고객들이 그렇게 물을 때는 아, 이건 어디 타겟으로 목적을 하는 게 필라테스가 아닙니다. 필라테스는 그냥 이 동작을 회원님 마음대로 상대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내는 게 필라테스입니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시는 거죠. 자, 우리는 보디빌딩식 훈련을 하는 게 절대로 아닙니다. 움직임 패턴을 자연스럽게 익히고 그게 자동화되었을 때 고객이 생활하는 움직임이 자연스러워지고 편안해지는 거죠. 그걸 만들어주는 게 우리가 할 역할들입니다. 필라테스 동작들이 정말 많지만 잘 뜯어보면 주요 패턴 6가지가 전부이거든요. 6 곱하기 100 하면 뭐죠? 600개가 되겠죠. 600개가 전부 다른 게 아니라 메인 패턴은 6가지고 나머지는 응용에 따라서 응용을 하면 되는 거지, 그걸 다 곧이곧대로 외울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이런 세부적인 내용이 궁금하시면 제 고정 댓글에 영상을 타고 가시면 6배속 교정운동이라는 실물책을 무료로 나눔하고 있습니다. 더 깊게 공부하고 싶은 분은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이 티칭이 왜 잘 안 먹히는지 이해되셨나요? 애초에 잘못된 방법으로 티칭법을 배우지 않았는지 스스로 점검해 보신다면 좀 더 여유가 생기고 수업하실 때 훨씬 더 편안해지실 겁니다. 자, 말은 많이 하지 마세요. 필요한 말만 심플하게 해주는 연습을 하세요. 그게 최고의 티칭 방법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필라테스 비즈니스 코치 박영재였습니다.